탄핵을 요새 이제 민주당에 꺼내면서 탄핵 1호가 이제 한동훈 장관이 아니라 그 우선순위에 방통위원장님이 들어가시는 거 알고 계시죠? 탄핵이라는 거는 취임한 이후에 이 공직을 수행하시면서 헌법 위반이나 중대한 법률 위반이 있을 때 탄핵의 소추가 되는 것이겠죠.
예. 예. 책임질 일이 있을 때 하는 것인데, 예.
그런 것을 지금 취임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저지르셨나요?
저는 뭐 거듭 말씀드렸지만 지금까지 제가 헌법을 위반하거나 법률을 위반한 일을 한 일이 없습니다.
예.
그리고
방송통신위원장님 예, 나오셨죠? 예, 이거 이제 여담입니다만, 이제 이 가짜 뉴스로 인한 사실 그 이 사회의 불필요한 비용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?
실제로 추량하기는 어렵지만 통계에 잡히진 않겠지만은 사실은 그 피해가 막대하다고 얘기할 수 있지요.
예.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근절, 그 부분에 대한 또 보완 대책이랄지 좀 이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방송의 공정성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
예, 지금 위원장님 취임하신 지 얼마 안 됐습니다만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이 공정성을 기할 필요가 있다.
네. 네.
좀 이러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
예.
지금 최근에 이제 민주당에서 민주당의 이제 그 좀 지도부에 계신 이제 의원님 말씀이 한동훈 장관이 이제 탄핵을 요새 이제 민주당에 꺼내면서 탄핵 1호가 이제 한동훈 장관이 아니라 한동훈 장관 전에 그 탄핵할 사람이 있다.
네.
우선순위를 고려 중이다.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우선순위에 방통위원장님이 들어가시는 거 알고 계시죠?
예, 뭐 뉴스를 통해 듣고 있습니다. 네.
근데 이것은 저는 뭐 민주당이 우리 또 공정과 상식에 맞는 뭐 이러한 또 의정 활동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왜 그 이 방통위원장의 그런 지금까지 그러면 탄핵이라는 것은 어떤 헌법 위반이나 중대한 법률 위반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런 것을 지금 취임하신 지 얼마 안 됐는데 저지르셨나요?
저는 뭐 거듭 말씀드렸지만 지금까지 제가 헌법을 위반하거나 법률을 위반한 일을 한 일이 없습니다.
예.
그리고 그 뭐 몇 가지 뭐 민주당에서는 6가지, 또 시민단체에서는 11가지 사유가 있다 그러는데 그중에 그 일부는 아예 그 팩트 자체가 틀린 것들도 있습니다.
예, 그건 이제 취임 전에 이르시고요.
예. 그렇습니다.
제가 알기로는 탄핵이라는 거는 취임한 이후에 이 공직을 수행하시면서 헌법 위반이나 중대한 법률 위반이 있을 때 탄핵의 소추가 되는 것이겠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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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임질 일이 있을 때 하는 것인데, 예. 네.
근데 그런 잘못을 저지른 적이 당연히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부분에 대해서 여쭤봤습니다.
예. 네. 뭐 상징적으로 아마 정치적 책임을 묻는 것이라면 모르겠지만 그 탄핵이라는 거는 좀 좀 얼토당토 않다, 부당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하지만 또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그러한 또 공직 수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더욱더 공정하고 또 상식선에 맞는 그런 공정위원장, 그 방통위원장으로서 역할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
네. 예.
저희가 이제 그 요새 문제되고 있는 뭐 가짜 뉴스라죠. 사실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게 이제 사회적인 갈등을 또 유발을 할 수도 있고 또 불필요한 비용이 유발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방송통신위원회의 위상을 강화한다는 측면에서 더욱더 그 방통위로서의 역할을 더 잘해야 된다 이러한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. 예, 한 말씀만 그 첨언을 하면 그 가짜 뉴스를 규제하는 것은 지금 전 세계적인 추세이고 또 지금 기술 발전에 따라서 도저히 예상 못했던 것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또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은 그 여야나 어떤 그 진영의 문제가 아니고 진짜로 그 국민과 나라의 그 해가 되는 그런 부분들은 걸러줘야 한다.
예. 네. 네. 네.
그런 뜻이라고 하는 걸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예, 시간이 30초밖에 안 남았는데 저 원희룡 국토부 교통부 장관께 좀 여쭤보겠습니다.